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다섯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일이오구 번입니다. 예, 쥐색 계열이 많지 않은데 저도 되게 오랜만에 쥐색 계열을 올리는 것 같아요. 쥐색에 이제 약간 갈색, 옅은 갈색하고 여기 푸른색 계열, 예, 가늘게 한 가닥 들어가서 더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쥐색하고 차콜은 좀 달라요. 그러니까 쥐색은 먹색이라고도 하고 흑색보다 약간 밝은 색을 이제 쥐색이라고 하는데 잘 없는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이육공 번입니다. 최근에 제가 곤색 계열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동안은 이제 멜런지 계열이 좀 강하, 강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진한 곤색 계열입니다. 그리고 이제 한 가닥이 반짝이가 들어갔는데 이제 반짝이 자체하고 울하고 같이 꼬여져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반짝이도 이제 곤색이라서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납니다. 그래서 남자분들이 입기에도 예, 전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냥 은은하게 조금 반짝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이 컬러는 예, 짙은 곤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오 밀리미터 실인데요. 일이육일 번입니다. 여기에는 이제 반짝이가 따로 들어갔어요. 모카색 반짝이고요. 검정색인데 이제 검정색에 땡땡이가 있기는 있는데 예, 한 가닥만 들어가서 거의 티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검정색하고 아이보리 그리고 인디핑크하고 모카 계열의 순모가 들어갔습니다. 오 밀리미터 실이고요. 그리고 일이육이 번입니다. 얼마 전에 하늘색 계열을 올렸는데 예, 같은 하늘색이고요. 여기에는 이제 여기 약간 꼬불꼬불한 거 보이시죠? 그래서 가는 센존하고 이게 아주 옅은 핑크이기는 한데 그냥 딱 보면 아이보리처럼 보입니다. 예, 핑크빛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한 가닥만 들어가서. 그리고 실버 그레이 들어갔고 이제 모카색이 좀 들어갔어요. 이제 투톤 나는 모카색인데 이게 그냥 언뜻 보면 베이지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모카 계열입니다. 약간 붉은 끼가 있어요. 예, 팥색 같은 그런 붉은 끼가 있는데 투톤입니다. 그리고 일이육삼 번입니다. 이거는 그 일이이삼 번, 예, 제가 그 컬러 되게 예쁘다고 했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예, 감아봤습니다. 예, 색감은 다르고요. 이제 이 반짝이가 일, 이, 삼 번처럼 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게 예쁜 것 같아서 이 실도 예, 일, 이, 삼 번처럼 가늘게 감은 거예요. 그 일, 이, 삼 번이 실제로 예, 인기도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인디핑크 계열하고 요 흑색 반짝이하고 솔잎사는 모카색 솔잎사가 들어갔어요. 이번에는 일, 이, 삼 번은 핑크색이 들어갔는데 여기에는 모카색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육 밀리미터에서 육 점 오 밀리미터 쓰시면 돼요. 육 밀리미터는 좀 촘촘하게 떠지고요. 약간 성근 게 예쁘니까 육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샤론 가디건을 뜨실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이제 이 반짝이가 좀 너무 튀는데 색은 마음에 드시면 이 계열의 핑크 계열의 실들 많잖아요. 그래서 그거랑 같이 조금 굵게 뜨시면 이 반짝이나 이 솔잎사의 이 부함은 좀 덜해집니다. 그렇게 같이 좀 굵게 사용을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 반짝이가 일, 이, 삼 번처럼 많이 나오는 게 예쁜 것 같아서 이번에도 좀 가늘게 감아봤어요. 그래서 모카색하고 이 인디핑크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사진상으로는 좀 많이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약간 붉게 나왔다고 할까요? 근데 인디핑크하고 모카색 이 솔잎사 여러분들 많이 쓰셨잖아요. 그 같은 거 들어갔고요. 이 반짝이 조금 굵은 요 반짝이가 들어갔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컬러 보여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